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잡아서 그를 죽이려 했을 때 가까스로 이 천부장의, 로마 군대 천부장의 도움으로 바울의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임을 나타내었고 로마 황제 앞에 가서 재판을 받고 싶다고 상소하였습니다. 그 상소가 받아들여져서 바울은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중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되고 배가 파산하는 등 큰 위기를 겪으며 가까스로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했을 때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바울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사도행전 28장 14절 이하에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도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할렐루야. 로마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예수 믿는 형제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다 바울을 맞이하고 환영하고 기쁨으로 이렇게 바울과 함께 이제 환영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을 환영했던 자들이 이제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으러 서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죠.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렇게 환영했던 사람들이 이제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자 다 바울을 버렸습니다. 다 떠나버렸습니다. 아무도 함께 한 자가 없었습니다. 참 여러분, 왜 이들이 이렇게 행동했습니까? 바울 곁에 있으면 함께 위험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에게 곤란한 상황이 닥치고 그들이 바울과 더불어 고난을 받아야 할 위험에 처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모두 바울을 버렸던 것이다. 바울이 위험에 처하고 바울과 함께 하게 되면 자신도 위험에 처하게 될까 봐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다 떠나버렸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힘들 때, 어려울 때 그 사람을 도우면 함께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일 때 그때 함께 있어줘야 됩니다. 그때 도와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고 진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사람을 도우면 내가 시간적, 경제적, 상황적으로 손해보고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함께하며 돕는다? 예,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교회를 섬기고 또 봉사하며 또 헌신하다가도 바쁘고 피곤하면 금방 시들해지고 피하려고 하고 내려놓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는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피해보지 않는 선에서만 헌신하려고 하고 누군가를 도우려고 합니다. 자신이 그렇게까지 희생하지 않는 선에서만 적당히 돕고 또 섬기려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죠. 빌립보 2장 21절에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다 자기 일이 먼저인 거예요. 다 자기 일을 구하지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예수님의 일을 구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우면은 자기가 손해가 갈 것 같으면은 적당한 선에서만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1장 8절 말씀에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굉장히 칭찬했습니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 이렇게 바울이 칭찬하고 아낀 이 성도들조차도 다 바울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렇게 칭찬받는 성도들조차도 어떤 상황에서는 함께하지 않고 돕지 않고 나몰라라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적대자들이 자신을 대적하는 위험에 많이 처하였습니다. 그런데 위험의 순간에 친구들에게서조차 저버림을 받는 이런 시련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다. 어떤 것이 더 힘들었을까요? 외부의 박해가 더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 친구들이, 성도들이 다 저버리는 이런 것이 더 마음이 아팠을까요? 어느 성경학자는 예수님이 가장 힘든 순간을 베드로가 당신을 부인했을 때 가장 힘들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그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당할 때, 또 외면당할 때, 그때가 정말 힘들지 않겠습니까? 부모가 일생 많은 어려움을 겪지만 가장 힘든 것은 자녀가 부모를 외면하고 멀리하고 이럴 때가 가장 힘들지 않겠습니까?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대학원 때 총회장 지내신 목사님이 매주마다 오셔서 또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렇게 사랑으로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지만 금방 어떤 순간에 성도들은 외면하고 멀리하고 거역하고, 아, 그런 게 양들이다, 성도들이다, 이런 것을 저희들한테 여러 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랑하고 아껴줘도 금방 또 모세를, 또 아론을, 또 사역자들을, 또 선지자들을 금방 배반하고 멀리하고 또 외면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성도들의 외면을 받을 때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게 참 감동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기도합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떠나고 위험한 순간에 다 이렇게 친구들에게조차 저버림을 당하였지만 주님, 이 허물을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우리를 버리고 떠나고 또 우리와 함께하지 않고 외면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탓하거나 서운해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하나님께서 저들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배은망덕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고 기도하고 양육했지만 돌아온 것은 원망불평과 멀리함과 배반일 때 속이 쓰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려놓을 때 마음이 아프고 괴로운 과정들이 있겠죠. 그럴지라도 우린 계속 감사하며 또 감사하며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평안하고 그 평안함이 서운함과 아픔과 분노를 잠잠케 하며 몰아낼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상한 마음이 우리를 찌르고 공격하여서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외면하고 떠나고 정말 배반하고 이런지라도 우린 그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또 내려놓읍시다. 욥이 그의 친구 자신을 공격하며 비난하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공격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우리가 우리를 외면하고 우리를 배반하고 떠나는 그런 사람들을 정말 축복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공경을 해결해 주시고 갑절의 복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이 모든 영광을 나타내어 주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사람은 진정한 나의 사람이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배우기 원합니다. 그렇게 환영했던 사람들이 다 떠나고 다 저버리고 함께하지 않고 외면하는 이런 일을 겪을 때조차도 하나님, 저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말아주옵소서.
정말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래서 하나님 축복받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마음, 그가 품었던 기도가 우리의 마음과 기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이렇게 외면하는 사람들에게조차도 우리가 기도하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이 새벽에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